140여 명의 목숨을 앗아간 모스크바의 콘서트장 테러 사건이 일어난 후에 그 배후를 자처했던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 세력 이슬람 국가, 그러니까 IS가 이번에는 푸틴의 암살을 예고하고 나서서 모스크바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와이타임스가 추적해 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현지 시간 26일 IS가 모스크바의 콘서트장 테러에 대한 책임을 주장한 지 며칠 만에 이번에는 푸틴 대통령을 암살하겠다는 예고가 담긴 포스터를 SNS를 통해 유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안톤 게라센코 우크라이나 내무부 장관 보좌관이 X, 그러니까 옛 트위터에 공유한 포스터를 보면 검은색 복면을 착용한 IS 대원이 칼을 든 채 푸틴을 암살하겠다, 이렇게 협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포스터는 러시아 내 텔레그램 채널들을 통해서 널리 확산되면서 이 러시아 내부의 불안감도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IS가 이렇게 대놓고 푸틴을 저격하겠다고 나서는 것은 아마도 자신들이 이미 배후라고 밝혔음에도 테러를 행한 이들에 대해서 잔혹한 고문을 가하고 이를 공개한 것에 대한 분노의 표시가 아닌가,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뉴스위크도 이에 대해서 테러 혐의를 받고 있는 타지키스탄 출신의 용의자 4명이 모두 유죄를 인정했음에도 이 구타와 심각한 신체 훼손에 해당하는 고문을 당했으며 이를 보란 듯이 언론에 공개했다는 점에 대해서 IS가 크게 분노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IS는 공개된 포스터에서 조직원들에 대한 고문과 신문에 항의하기 위해서 무장 세력들이 러시아에 대한 새로운 테러 공격을 수행할 것이라고 위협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IS가 공개한 러시아어 버전의 포스터를 보면 복면을 쓴 남성이 칼을 들고 있는 이미지 앞에 푸틴을 포함한 모든 잔인한 러시아인에 대한 위협이다, 이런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인질로 잡힌 우리 형제들에게 복수할 기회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이런 문구도 적혀 있습니다. 또한 22일의 공격으로 우리는 알라의 허락을 받으면 이슬람 국가의 무자헤딘이 당신의 야만성을 처벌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러시아 텔레그램 채널 슈퍼노바 플러스는 이 이미지를 공유하면서 조직원들에 대한 고문과 신문에 대한 항의 표시로 이슬람 단체가 이 러시아 내에서 또 다른 테러 공격을 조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는 IS가 콘서트장 내부에서 군중에게 총격을 가하는 모습을 담은 동영상을 직접 공개한 이후에 나온 것으로 BBC 등 언론 매체는 이를 진짜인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당국은 이를 애써 묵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이와 관련해서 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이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그러면서 즉답을 회피했습니다. 이와 함께 IS 자신들이 테러의 배후라고 주장했음에도 러시아 당국이 우크라이나가 배후에 있다거나 미국과 영국 등이 이번 테러와 연관되어 있다는 등 자신들을 배제시키려 하는 것에 대한 불만도 이런 푸틴 암살 경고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이들은 그동안 테러가 일어났을 때 자신들이 그 배후로 지칭되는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여겨왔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흥미로운 것은 러시아 당국이 테러 사건 이후에 그 배후에 IS가 있다는 것을 애써 숨기려 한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책임자인 알렉산드르 보르드니코프 러시아 연방보안국 FSB 국장은 현지 시간 26일 모스크바 공연장에서 발생한 테러의 배후에 미국, 영국, 우크라이나가 있다고 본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가 중동에서 무장 세력들을 훈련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급진 이슬람주의자들이 테러를 준비했다면서도 이 서방 정보기관이 도움을 줬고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정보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전날 푸틴 대통령도 급진 이슬람주의자의 손에 의해서 이 범죄가 저질러졌다 그러면서 이제는 누가 그것을 명령했는지를 알고 싶다. 이렇게 말하면서 우크라이나 연계 가능성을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크렘린궁 내부에서도 이번 테러 사건과 우크라이나 그리고 서방은 전혀 관련이 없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어서 내부에서 이번 사건을 대처하는 그런 방식에 대한 불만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블룸버그는 현지 시간으로 27일 푸틴 등이 이번 테러 사건 배후에 우크라이나와 미국 등이 있다고 확신을 갖고 주장하고 있지만 푸틴 측근들 가운데서는 그런 주장에 전혀 동의하지 않고 있다. 그러면서 푸틴도 측근들 일부가 이번 테러와 우크라이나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설명을 했음에도 러시아인들을 단합시키고 불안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테러의 배후로 우크라이나가 있다는 식으로 몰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푸틴의 핵심 측근들은 아예 이 IS에 대한 책임은 전혀 거론하지 않고 무조건 우크라이나를 배후로 지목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니콜라이 파트루셰프 러시아 안보회의 사무총장은 26일 기자들에게 이슬람 국가, 그러니까 IS가 책임 있느냐, 우크라이나가 책임 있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물론 우크라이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바체슬라프 볼로딘 러시아 하원 의장도 26일 성명을 통해서 테러리스트들과 그 배후인 우크라이나, 워싱턴, 브뤼셀 등 유혈 정권은 그런 테러 공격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분열시키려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블룸버그는 그러면서 FSB 및 이 러시아 정보 전문가인 안드레이 솔다토프도 보안국은 이번 테러 배후가 IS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푸틴의 발언 이후에 입을 다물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이번 테러 배후에 우크라이나가 있다고 합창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푸틴은 왜 이렇게 모스크바에서 일어난 테러의 배후를 IS가 아니라 우크라이나와 미국 등으로 몰고 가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 대해서 뉴욕타임스는 현지 시간 27일 IS가 테러 배후를 자처함에도 크렘린은 이를 묵살하면서 우크라이나와 미국 등을 지목하는 것은 IS 같은 존재적 무게감도 없는 단체에 모스크바가 치명적인 공격을 당했다는 것에 대한 수치심과 동시에 이번 사건을 계기로 러시아인들을 규합시키기 위한 목적 때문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번 테러 공격이 있은 지 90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은 우크라 정권에 의한 테러라고 규정을 지었습니다. 물론 아무런 증거도 없었음에도 일단 그렇게 말부터 하고 본 겁니다. 심지어 러시아의 NTV 등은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어서 테러 배후에 마치 우크라이나가 있는 듯한 그런 내용을 뉴스로 보도까지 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의 올렉시 다닐로프 국가안보회의 서기가 오늘 모스크바는 어땠나요? 아주 재밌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영상이 나오는데 BBC의 딥페이크 전문가는 다닐로프의 동영상이 테러 사건 이후에 촬영된 것도 아니고 훨씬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를 교묘하게 이번 사건과 엮어가지고 마치 테러에 대해서 그렇게 말한 것으로 조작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눈여겨볼 건 이번 테러 사건 이후에 그 배후에 이슬람 세력이 있다는 사실이 러시아 내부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혼란도 커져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장 러시아에서는 곳곳에 폭탄을 설치했다는 허위 신고가 늘고 반이민 정서가 고개를 드는 등 테러 후유증으로 인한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푸틴 이번 테러 배후로 우크라이나를 지목함으로써 전쟁을 더욱 확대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추가 징병 등이 벌어질 수도 있어서 이런 사태를 러시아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주목이 됩니다. 또 하나의 우려는 테러 용의자로 구금된 이들이 중앙아시아 국가 타지키스탄 국적자들인 것으로 확인되면서 이 러시아 내에 반이민 정서가 커질 수도 있다. 이런 경고도 나옵니다. 영국 일간 가디언은 이번 테러로 인해서 러시아 무슬림 소수민족이 탄압받을 위험이 커졌다. 그러면서 우려를 했습니다. 더불어 오랜 동맹관계인 타지키스탄과의 관계도 균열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타지키스탄 정부는 이번 테러와 거리를 두고 있지만 푸틴이 배후를 철저히 색출하겠다고 공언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 곳곳에서는 쇼핑몰 등에 폭탄을 설치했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사람들이 대피를 한 등 테러 후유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5일 타스통신에 따르면 이날 모스크바 북동부의 고로드 쇼핑센터에서 폭탄 설치 신고가 들어와서 약 350명이 건물 밖으로 긴급 대피했습니다. 또한 모스크바 남동부 모자이카 쇼핑센터도 폭탄 위협을 가하는 익명의 전화가 걸려와서 모든 방문객과 직원들이 건물 밖으로 대피를 했습니다. 더불어 이날 모스크바 국립의료수술센터의 이스마일롭스키 상담진단센터에는 폭발 장치가 설치된 배낭 4개를 여러 층에 숨겼다는 메시지가 이메일로 들어와서 900여 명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날 상트페테르부르크 넵스키대로에 있는 파사지 쇼핑센터도 폭발물 위협으로 대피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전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콜론타이 거리의 런던몰 쇼핑센터도 비슷한 소동을 겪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경찰은 이 콜론타이 쇼핑센터를 협박한 혐의로 한 대학생을 붙잡아 구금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러시아 사회가 불안하다는 반증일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IS에 의한 테러는 아직도 진행형이고 또한 또 다른 테러를 예고했다는 점에서 미래 진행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푸틴이 이렇게 IS와의 전쟁도 치러야 되는 양수겸장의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